내 블로그가 최적화 블로그 될 수 있냐고 여쭤보신다면 원래는 안 됐습니다. 근데 최근에 십 년 만에 새로운 최적화 블로그가 나타나기 시작을 했습니다. 바로 에서만 최적화 블로그가 만들어졌습니다. 그리고 이 블로그의 신뢰도를 올려주기 위해서는 한 가지 주제로, 제가 블로그 초보분들을 많이 가르치다 보니 한 가지 공통점을 발견할 수 있었어요. 바로 블로그 지수 높이는 방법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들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아마 블로그를 처음 하시는 분들도 최적화 블로그는 다들 한 번씩 들어보셨을 것 같아요. 최적화 블로그가 되면 블로그 노출이 상대적으로 더 잘 된다는 것도 다들 아실 거라고 생각하고요. 하지만 어떻게 도대체 내 블로그 지수를 올리는지, 내 블로그가 지금 최적화 블로그가 될 수 있는 건지 궁금하셨을 텐데요. 지금부터 중학생도 이해하시기 쉽게 설명드릴 테니까 집중해주세요. 너는 뭔데 이 영상을 찍냐 궁금해 하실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먼저 제 소개를 간단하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현재 전문직 사업가분들의 블로그 마케팅을 전문적으로 대행해드리고 있는 마케팅 대행사 대표입니다. 제가 대행해드리고 있는 업체 중 이천이십오 년 이월 기준 매출 십 배를 달성한 수학학원도 있고 최고 매출을 달성한 얼굴 마사지 업체도 있습니다. 또한 저는 일 인 마케팅 대행사를 희망하시는 대표님들을 가르치는 강사이기도 합니다. 우선 블로그 지수 개념을 아시려면 C-Rank라는 개념을 아셔야 합니다. C-Rank란 크리에이터 랭크의 약자로 쉽게 얘기해서 블로그 자체의 순위를 뜻한다고 생각하시면 좋은데요. 그러면 블로그 지수랑 C-Rank랑 어떤 게 다르냐고 물어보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블로그 지수는 마케팅 대행사를 하시는 분들이 만들어낸 용어고, C-Rank는 네이버에서 공식적으로 발표한 용어입니다. 네이버는 C-Rank라는 시스템을 통해서 해당 블로그의 신뢰도를 파악하는 용도로 사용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흔히 말하는 최적화 블로그는 사실은 C-Rank 점수가 높은 블로그를 뜻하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블로그 자체의 신뢰도가 높기 때문에 어떤 주제, 어떤 장르의 글을 쓰더라도 넌 믿을 수 있어 라고 가점을 주고 글을 상위에 띄워주는 것이죠. 물론 C-Rank가 높다고 해서 무조건 상위 노출되는 건 아니에요. 왜냐하면 네이버에서 블로그 글을 판단하는 기준은 다이아, 다이아 로직 플러스라는 로직도 존재하기 때문인데요. 그것까지 오늘 영상에 말씀드리면 복잡할 것 같으니까 다음 영상에서 차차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이해하시면 되는 건 네이버가 신뢰도가 높은 블로그에 높은 가점을 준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결국 블로그 지수를 높이기 위해선 블로그 신뢰도를 높여줘야 된다는 건데요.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하면은 블로그의 신뢰도를 높일 수 있을까 생각을 바꾸셔야 돼요. 자, 이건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가 없어요. 우리 지금 한번 생각해 볼게요. 여러분, 혹시 연돈이라는 돈가스 가게 들어보셨나요? 골목식당이라는 프로그램에 출연하신 돈가스 장인분이신데요. 이분의 가게에서 지금 돈가스를 먹으려면 적어도 몇 시간은 웨이팅을 해야 한다고 해요. 사람들이 이 가게에 줄을 서서 먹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이분의 돈가스가 맛있고 이분이 돈가스 전문가이기 때문이죠. 그렇다면은 우리는 왜 이분을 돈가스 전문가라고 느낄까요? 돈가스 하나만 죽어라고 파신 분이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김밥천국에서도 돈가스를 먹을 수 있지만 김밥천국을 돈가스 전문점이라고 말하진 않잖아요. 여러 가지 메뉴를 한 가게에서 팔게 되면 자연스럽게 전문성과 신뢰도가 떨어지기 마련입니다. 네이버 블로그도 마찬가지예요. 네이버에서 높은 신뢰도를 받으시기 위해서는 한 가지 주제로 양질의 글을 꾸준히 발행을 해주셔야 돼요. 여기서 말하는 주제는 사실 네이버에서 이미 정해줬습니다. 블로그에서 선택할 수 있는 주제는 주제 보류를 제외하고 총 서른두 가지인데요. 그래서 블로그 글을 쓰실 때, 블로그를 운영하실 때 처음부터 내가 관심 있고 좋아하는, 그래서 꾸준히 관심을 갖고 글을 쓸 수 있는 주제로 정하시는 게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그리고 제가 한 가지 주제로 양질의 글을 써야 된다는 말씀을 드렸죠. 이 양질의 글이란 주제도 어떻게 보면 추상적일 수 있잖아요. 하지만 이 기준도 네이버에서 명확히 정해줬습니다. 바로 블로그 통계에 들어가시면 확인하실 수 있는 수치가 있죠. 이 수치가 중요하기 때문에 네이버에서 볼 수 있게 해둔 거예요. 조회수, 체류시간, 방문자 수 모두 높을수록 높은 신뢰도를 얻고 양질의 글이라는 평가를 받게 됩니다. 그래서 주제를 정했다면은 그 주제에 맞는 양질의 키워드를 찾는 것도 굉장히 중요해요. 어떤 주제, 어떤 키워드를 고르냐에 따라서 내가 상위 노출할 수 있을지 없을지가 정해지기 때문인데요. 키워드 정하는 방법, 내가 상위 노출시킬 수 있는, 그리고 내 블로그 성장에 도움되는 키워드 찾는 방법은 바로 다음 영상에서 아주 자세하게 다룰 예정인데요. 혹시라도 키워드 찾는 거에 대해서 어려움을 갖고 계시고 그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지금 구독을 눌러주세요. 왜냐하면 제 채널은 지금 너무 작기 때문에 지금 구독을 누르시지 않는다면 다음 영상을 바로 보시기 힘들 거예요. 자, 여기까지 내용을 한번 요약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블로그에는 C-Rank라는 개념이 있어요. 이 C-Rank는 크리에이터 랭크의 약자로 결국에 블로그 자체의 신뢰도를 보겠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이 블로그의 신뢰도를 올려주기 위해서는 한 가지 주제로 양질의 글을 꾸준히 발행해 주시면 되는데요. 여기까지 어려우신 분들은 크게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서 궁금하신 건 이걸 거예요. 그래서 지금부터 한 주제로 글을만 쓰면은 지수가 잘 오르나요? 현재 제 블로그도 최적화 블로그가 될 수 있는 건가요? 이제부터 그것에 대한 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질문인 한 가지 주제로 글을 잘 쓰면 지수가 오르나요? 에 대한 대답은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이천이십오 년 이월까지 사실상 육 개월가량 동안 어떠한 블로그 지수도 오르지 않았어요. 사실 이건 굉장히 이례적인 사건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말씀드린 대로 한 가지 주제로 양질의 글을 꾸준히 작성을 했다면 지수가 사실상 정말 잘 올랐습니다. 하지만 어느 순간부터 갑자기 블로그의 성장이 멈추게 되었고 그게 육 개월 정도 지속이 됐다는 뜻인데요. 그리고 나서 대량 저품질 사태가 발생을 했습니다. 기존에 최저가 블로그였던 블로그들은 물론 네이버 인플루언서 블로그조차 저품질 혹은 현재까지 수직 하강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당장 글을 열심히 쓰시더라도 지수가 빠르게 오르지 않을 가능성이 높아요. 사실상 안 오른다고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내 블로그가 최저가 블로그 될 수 있냐고 여쭤보신다면 원래는 안 됐습니다. 이천십오 년 이전에만 생성이 되었는데요. 근데 최근에 십 년 만에 새로운 최저가 블로그가 나타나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런데 저희같이 블로그를 전문적으로 하는 사람들이 패턴을 분석을 해보니까 공통점을 한 가지 발견할 수 있었는데요. 바로 네이버 공식 블로그에서만 최저가 블로그가 만들어졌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공식 블로그는 자신의 사업체를 가지신 분들만 신청을 할 수 있는데요. 만약에 개인 블로그를 하시는 분들이라면 아직까지도 최저가 블로그로 변환된 사례는 없습니다. 현재 지수가 오르지 않고 대량 저품질이 걸리는 것에 대한 원인을 정확히 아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블로그가 계속해서 죽고 있고 다양한 패턴으로 죽고 있기 때문이에요. 심지어 네이버 공식 블로그도 최저가 블로그에서 준최저가 블로그가 됐다가 다시 최저가 블로그가 된 사례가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지금 이 상황을 관심 있게 보고 있는 상황이고 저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저품질 사태와 관련해선 어느 정도 결과가 나오면 제가 영상을 찍어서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지금 지수가 오르지 않는다고 해서 실망을 하실 필요는 없어요. 왜냐? 평소에 어뷰징을 많이 한 나쁜 블로그는 많이 죽고 있는 추세거든요. 저도 지금 블로그를 스무 개 넘게 운영을 하고 있지만 하나도 저품질 걸린 게 없어요. 왜냐? 정직하게 네이버에 도움이 되는 방향으로 양질의 글을 작성해서 상위 노출을 시키고 있기 때문인데요. 앞으로도 이렇게 네이버에게 도움이 되고 양질의 글을 쓰는 사람들에게는 계속해서 기회가 올 거라고 확신합니다. 그러니 지금 당장 지수가 오르지 않는다고 실망을 하시기보다는 지금부터 제대로 된 주제를 하나 잡으시고 꾸준히 양질의 글을 작성해 보세요. 분명히 기회가 오실 겁니다. 만약 오늘 블로그에 어떤 글을 써야 될지 막막하신 분이 있다면 오늘 영상의 내용을 십 분 정도 정리를 하신 다음에 그 내용을 블로그에 업로드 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네요. 자, 오늘은 네이버 C-Rank부터 시작을 해서 현실적인 블로그 지수 높이는 방법, 최저가 블로그 가능 여부 및 블로그 주제 선정하는 방법까지 살펴봤습니다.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된 이유는 블로그를 처음 하시는 분들이 어떤 거 어려워하고 답답해 하시는지 누구보다 잘 알기 때문이에요. 아마 제가 비교적 어린 나이에 강사도 하고 마케팅 대행사를 운영하시는 걸 보면서 신기하면서도 의아해 하시는 분들이 분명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처럼 굉장히 평범한 사람이에요. 어쩌면 평범보다는 약간 모자른 사람에 가깝다고도 생각을 합니다. 단지 남들과 다른 게 있었다면 블로그 알고리즘을 잘 알고 싶다는 그런 집념이 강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저 또한 초보 블로그 시절 유튜브에서 블로그와 관련된 그런 영상들은 전부 다 챙겨봤던 것 같은데요. 하지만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그때 봤던 영상들은 대부분 카더라였던 것 같아요. 저는 그 정보를 그대로 믿고 열심히 해봤지만 제 블로그는 전혀 변하는 게 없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답답했어요. 제대로 된 정보를 알고 싶었죠. 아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도 같은 감정을 느끼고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는 그 궁금증을 해결하기 위해서 누군가의 일 년치 연봉을 강의를 듣는데 사용을 했습니다.
그렇게 배우고 직접 블로그에 적용을 하고 수천 개의 글을 쓰다 보니까 어느새 이렇게 어느 정도 정보를 알려드릴 수 있을 정도의 전문성을 갖추게 된 것 같아요. 이 채널을 만든 이유는 저처럼 블로그 정보, 마케팅 정보에 대해서 갈증을 느끼는 분들을 위해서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예요. 앞으로 제 채널에서는 블로그 알고리즘은 물론 어떻게 마케팅을 통해 실질적으로 매출을 올릴 수 있을지 다루는 콘텐츠를 만들려고 해요. 저를 믿고 구독해주시는 분들을 위해 앞으로도 최고의 콘텐츠로 보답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이 영상을 보고도 궁금하신 점이 있거나 아니면 앞으로 다뤄줬으면 하는 콘텐츠가 있다면 댓글을 남겨주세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